안녕하세요. 붕붕이네 밥상입니다. 오늘은 제철 보양식 매생이 굴 뭇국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 재료 준비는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굴 사백 그램, 매생이 삼백 그램, 무 백오십 그램, 파 한 십오 센티미터, 멸치액젓 한 스푼, 국간장 두 스푼, 멸치 다시물 다섯 컵, 마늘 한 스푼, 참기름 이렇게 준비하셔서 한번 만들어 볼게요. 굴과 매생이를 한번 세척해 보겠습니다. 소금 한 스푼을 물에다가 풀어주세요. 굴은 팍팍팍 할 때 씻는 게 아니고 이렇게 살살살살 이물질만 밑에 빠질 수 있도록 이렇게 한 세 번만 헹궈 주시면 됩니다. 손끝으로 만져보면 조개 껍질 같은 거 다 손에 만져지니까 이렇게 살살살살 건져서 씻어서 준비해 주세요. 매생이도 소금 한 이분의 일 스푼, 굴과 매생이를 깨끗이 씻은 다음에 이렇게 준비하셔가지고 한번 만들어 볼게요. 먼저 파를 송송송송 썰어서 준비해 주세요. 무는 조금 굵은 채를 썰어서 준비해 주세요. 너무 얇게 말고 한 오 밀리미터 정도 약간 굵게 채를 쳐서 이렇게 준비해 주세요. 요 정도로. 매생이는 기니까 삼 등분 해주겠습니다. 삼 등분 하셔가지고 매생이 무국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 참기름 두 스푼, 참기름 두 스푼을 넣으시고 파 먼저 볶아줍니다. 자, 무를 넣어줍니다. 네. 마늘 한 스푼, 자, 넣으시고 같이 볶습니다.
다시물 다섯 컵 이렇게 해서 부어주세요. 뚜껑을 덮고 끓을 때까지 기다려주세요. 끓을 때 뚜껑을 열어주세요. 매생이를 먼저 넣겠습니다. 매생이를 넣고 살살살살 이렇게 풀어주시면 돼요. 멸치액젓 하나, 두 스푼, 간장 한 스푼 이렇게 해서 간을 해주시고 한번 끓으면은 굴을 넣겠습니다. 끓어올릴 때 굴을 한번 넣어 보겠습니다. 뚜껑을 열어 놓은 상태에서 한번 끓여주세요. 그러면 완성이 됩니다. 간을 한번 볼게요. 약간 싱거우면은 멸치 액젓으로 간을 맞추세요. 소금으로 하셔도 되고 멸치 액젓 좋아하시는 분들은 멸치 액젓으로 간을 맞추셔도 됩니다. 맛있는 제철 보양식 매생이 굴 뭇국이 완성되었습니다. 한번 맛있게 한번 담아 볼게요. 여러분들도 한번 따라해 보세요. 구독과 좋아요 힘이 됩니다. 맛있게 만들어 보세요. 감사합니다.